코인 갬블러 마크입니다. 자, 오늘 바운스 코인. 자, 지금 구월 이십칠일 열한 시 십일 분 빼빼로 시간이에요. 자, 오늘 바운스 토큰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타이코 이런 애들, 타이코도 좋고, 지금 바운스토큰 네, 삼 분봉이고 타이코 확인을 하시고, 바운스 토큰도 지금 돌파 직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니까 자, 긴 꼬리를 만들고 상장하고 나서 쭉 뺐다가 또 들어 올렸다가 자, 여기까지 올라갔죠. 삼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바닥을 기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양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바운스 토큰은 지금 유심히 봐야 된다. 이런 자리에서 돌파를 하면은 어, 윗꼬리 음봉이 나왔던 자리 그래도 한 삼만 원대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고, 지금 시장이 돌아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어, 바운스토큰 아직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다는 게 지금 중요한 겁니다. 예, 그래서 바운스토큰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어, 신규로 진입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보십시오. 삼 분봉 보시고요. 네, 삼 분봉 그리고 십 분봉 보십시오. 계속 점진적인 우상향 그리고 어, 전고점 돌파 직전입니다. 이미 돌파를 했는데 지금 쏘진 않고 있어요. 쏘면은 급등 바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운스토큰 관심 깊게 보셨던 분들은 어, 지금은 봐야 된다. 어, 지금 미리 사놓고 나서 어, 미리 사놓고 내일 이제 이십팔 일 오전 아홉 시 돼서 또 어떻게 또 급등이 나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바운스토큰 어, 반드시 관심 깊게 보셔라 말씀드립니다. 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구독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